그대 떠나 보내고, 여기서 한 번 더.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눈물 나누나. 여러분들이 짤막짤막 하니까 어떤 영어, 우리가 문장은 못 외우더라도 단어는 외우잖아요. 그래서 영어 문장을 외우려고 하지 말고 단어를 외운다는 생각으로, 문장은 시간이 지나면 오래 지나면 다 까먹어 버리니까, 그러니까 문장을 곡이라고 쳤을 때 단어는 어떻게 보면 이런 뼈 이제 기억이 날 만한 이제 실전 그 오브리 라인이거든요. 구조는 되게 간단하죠. 근데 이게 손맛을 내려면 요렇게 돼야 돼요. 여긴 비브라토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여기서는 좀 강하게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새와 작별하듯 그대 떠나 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눈물 나누나. 네, 안녕하세요. 오브리캠입니다. 오늘은 이제 분위기 잡고 노래로 시작해봤는데요. 자, 이런 노래에서 이제 제가 자주 쓰는 테크닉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뭐냐? 일단은 이제 이게 E 마이너 키잖아요. 뭐 G 키라고도 할 수 있고요. 저는 그냥 통일해서 씁니다. 그러면 이제 pentatonic의 나열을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여기가 G음이고요. 2도가 되고 두 번째 음, 세 번째 음, 뭐 순서적으로 나열되는 거죠. 기타는 두 칸씩이 한 음이니까. 그리고 1, 2, 3, 5가 돼요. 5. 왜냐하면 이게 5도 관계거든요. 1, 2, 3, 5 그리고 6이 되죠. 그럼 이 원칙을 대충 알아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가면 3도가 되죠. 1, 2, 3 그리고 5, 3, 5, 2, 1, 2, 1이 되는 거죠. G 코드를 잡고 3, 5, 2, 1, 2, 1.
이렇게 잡고 이걸 이제 연습을 해두는 거예요, 일단은. 그래서 이제 여기 음정 관계를 좀 설명을 했는데요. 요거는 이제 제 대본에 보면 144쪽에 나와 있어요. 많이 쓰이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일단은 익혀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면서도 많이 쓰이는 거, 저는 요런 것들을 좀 많이 연구를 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어떤 한 곡을 연주할 일보다는 여러 곡을 반주를 해줄 일이 많다 보니까 짧게 짧게 어떤 기타가 치고 빠지고 이제 이렇게 맛을 넣어주는, 그러니까 다양한 곡에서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 그 일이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연주곡보다는 이렇게 뭐 물론 연주곡도 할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악보 보고 천천히 반복해서 하면 외워지긴 해요. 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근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어 버리는 거죠. 막 뭐 진행하는 길을 까먹어 버려 갖고. 그래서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짤막짤막 하니까 어떤 영어 우리가 문장은 못 외우더라도 단어는 외우잖아요. 그래서 영어 문장을 외우려고 하지 말고 단어를 외운다는 생각으로, 문장은 시간이 지나면 오래 지나면 다 까먹어 버리니까, 그러니까 문장을 곡이라고 쳤을 때 단어는 어떻게 보면 이런 뼈 이제 기억이 날 만한 이제 실전 그 오브리 라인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익혀두는 게 좋아요. 기억에 남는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면 G 코드를 잡았을 때, 이따가 또 다른 키로도 설명드릴게요. G 코드를 잡았을 때 요렇게 가고 3도에서 5도로 갔다가 다시 2도로 가고 1도로 갔다가 2, 1. 구조는 되게 간단하죠. 근데 이게 손맛을 내려면 요렇게 돼야 돼요. 이건 비브라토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여기서는 좀 강하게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비브라토가 안 되시는 분은 좀 훈련하시면 다 되거든요. 이걸 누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요렇게 꼬집는 듯한 느낌으로 내려야 돼요. 이걸 위아래 너무 힘을 주지 말고, 힘을 기타 지판 쪽으로 주지 말고 위아래로 이렇게 내려야 돼요. 그리고 이게 좀 힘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해 주셔야 돼요. 손으로 하셔도 되고요. 피크로도 하셔도 돼요. 피크로 잡으면 저는 약간 이제 피크로 잡는 것도 좋고, 피크로 하면 좀 스피드는 좋아지고 깔끔해지는데, 손으로 하면 또 따뜻한 어떤 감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곡 같은 경우는 약간 따뜻한 감성을 위해서 저는 손가락으로 주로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144쪽에 요 라인부터 좀 배워보면, 다시 해보면 하나 둘, 하나 둘이죠. 그 다음에 셋, 셋, 셋이 요거예요. 셋, 슬라이딩으로 셋, 그 다음에 넷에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럼 두 박이잖아요. 한 박, 두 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셋, 세 박, 여기가 세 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넷은 이어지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어져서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연습은 G 코드 잡고 그 다음에 E 마이너, 다시 G, E 마이너 이런 식으로 일단 먼저 패턴을 연습하시고요. 이게 되면 코드를 한번 바꿔보는 거죠. E 마이너, G 잡고 D 코드, 이런 식으로 이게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좀 많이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거를 노래에서 넣을 때는 사실 이제 가수가 우리가 이제 노래하면서 이 기타를 오브리를 넣고 이게 쉽지가 않아요. 반주는 또 다른데 노래하는 입장에서는 또 엄청 신경 써야 될 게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대충 한번 보여드리면 저도 될지 몰라요. <laughs> 자, 한번 해봅시다. <laughs> 네. 자, 이렇게 하고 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새와 작별하던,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너무 일찍 들어가면 뒤에를 끌어야 되니까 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대 보내고 멀리. 에코를 좀 넣읍시다. 갈새와 작별하듯 두. 또 이제 G 코드를 잡는 거죠. 한 번 더 여러분도 같이 해보세요. 다시. 그대 보내고 멀리 둘 하고 갈새와 작별하듯. 한 번 더. 그대 떠나 보내고. 여기서 한 번 더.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눈물 나누나. 자, 이런 식으로 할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144쪽에서 배워야 될 거, 뭐 이런 테크닉도 많이 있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요거를 연습 많이 하세요. 요 라인을 좀 많이 연습해 주시고, 일단은 요걸 치면서 둘, 그러니까 하나 둘 했죠. G 해도 되고 E 마이너 해도 돼요. 요 라인을 이제 앞으로 이제 요 제본에 보면 이런 라인들을 좀 넣어놨어요. 이게 가장 이제 좀 보편적으로 쓰는 것들을 했고, 앞으로 제가 이런 라인들을 그 곡에서 제가 여러 곡에서 한번 이제 제가 카피해 오고, 그리고 제가 즐겨 쓰던 라인들을 이렇게 악보로 한번 정리를 앞으로 할 거예요. 그게 아마 이제 지금 당장은 안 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그건 좀 시간이 걸리니까. 그렇지만 요 책에서는 조금 있으니까 요것만 해도 충분해요. 그렇지만 약간 요거에서 좀 더 나가고 싶은 사람들, 좀 더 거리 공연이라든지 그런 걸 할 사람들은 좀 더 라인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A 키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F# 마이너. 그러면 이 A 키, A 코드 잡죠. F# 마이너. 이렇게 할 때 여기 A 키일 때는 여기가 A음이죠. 2도, 3도, 5도, 6도, 이게 pentatonic이랬죠. 1, 2, 3, 5. 그러면 3, 5, 3, 5, 3, 5, 2, 1, 2, 1. 도수는 되게 간단하죠.
요거도 똑같이 F 샵만에 잡고 이런 식으로 요걸 pentatonic이 저는 이제 유형으로 따지면 3번 pentatonic이라고 정의하거든요. minor pentatonic으로 따질 때. 그래서 그 3번, 4번에 연결되는 pentatonic이라고 저는 보는데, 이것을 이제 G키라든지 A키에서는 요렇게 많이 써요. 물론 이제 C키에서는 또 다른 위치로 바뀌어지겠죠. 그것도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G키 곡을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A키도 좀 많이 쓸 거예요. B키는 좀 잘 안 쓸 것 같고 C키는 이제 너무 높아지니까 또 다른 애드립이 적용이 돼야겠죠. 그것도 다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설명을 드리자면 A키면 A음을 잡고 여기서 2도에서 2에서 3으로 미끄러지고 3, 5, 2, 1 요걸 먼저 연습하세요. 3, 5, 2, 1 2, 3, 5, 2, 1 A 3, 5, 2, 1 F sharp. 이게 이제 되면은 좀 더 확장해서 3, 5, 2, 따다다다 좀 빨리 해보는 거죠. 둘, 따다다다 따다다다다 이렇게 해서 그냥 툭 하면 이렇게 뭐 음악 하다가 저는 이렇게 뭐 여러 곡에서도 막 이렇게 쓰거든요. 너의 따라라라라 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할 때 따 따라라라라 따라랄랄라라 라라라라 할 때 이렇게 코드 치다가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재밌겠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아까 제가 처음에 그대 보내고 멀리 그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부를 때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해도 돼요. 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새와 작별하듯, 이렇게 간단하게 해도 되는데 이게 2절 3절이 되고 계속 이렇게 되면은 좀 지루해져요. 처음에는 이렇게 해야죠, 당연히. 그대 떠나 보내고 요즘 뭐 3절 정도 됐다고 했을 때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이렇게 넣어주라는 거죠. 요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께서 많이 연습을 해라는 의미에서 요 강의를 했고요. 자, 이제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뭐 G키에서도 하실 수 있고 A키에서도 할 수 있고 뭐 B키에서도 할 수 있고 C키에서도 굳이 하자면 할 수 있겠죠. G, A, B, C니까 이렇게 할 수 있죠. 좀 높아도 B, A 마이너 이렇게 할 수 있겠죠. 하지만 C키에서는 또 1번 pentatonic을 쓰는 라인들은 제가 다음에 한번 또 정리를 해드리고요. 앞으로도 요런 라인들을 계속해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 구독 버튼을 좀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요런 것들을 좀 정리를 했어요. 이제 후반부에 조금 있는데 요런 것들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제본 여기 전화번호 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연락 주시고, 제본 외에 뭐 기타 구매라든지 하는 거는 이쪽 7500번으로, 제본은 9947번으로 좀 해주세요. 이제 좀 일을 좀 분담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기타는 좀 약간 미니 기타예요. 제가 요즘 기타를 오래 치다 보니까 오래 조금만 연습해도 이게 영상도 오래 찍으면 이게 팔이 엄청 아파요. 여기가 아파요. 그래서 이제 좀 미니 기타를 저는 좀 연습할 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요거 미니 캠퍼라는 기타인데 비일라에서 나온 거고, 여기 이제 장점이 뭐냐면요, 이게 여기가 solid예요. 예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던 토고 기타는 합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소리가 닫힌 감이 있는데 요거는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 써여있는 이제 픽업이 상당히 고가 픽업이거든요. 원래 이제 여기 판을 뚫어져 있는 거는 좀 그렇게 좋은 픽업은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손으로 넣는 픽업이 상당히 고가의 픽업이고 소리가 상당히 잘 빠집니다. 그래서 공연할 때도 상당히 좋고요. 여기 요것도 달려 있고 이쪽에 그래서 멜빵거리 이게 없으면 또 이렇게 일부러 달아야 되니까 또 힘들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담해요. 보시면 요 정도 사이즈고, 이 기타가 필요하신 분은 7500번으로 문의 주시면 착한 가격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 제본에 대한 강의가 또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제 구독 옆에 보면 멤버십 가입이 있거든요. 그 가입 버튼을 눌러서 5,900원, 월 한 달에 5,900원. 너무 싸지 않습니까? 한 달에 5,900원 갖고 이 강의를 배울 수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 천지에. 그죠? 한 달 내내 5,900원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백화점에서 배우는 문화교실보다 더 싼 가격이죠. 그래서 한 달 동안 5,900원에 이 책에 대한 강의를 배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하시면 이득이겠죠. 저한테 커피 한 잔 사준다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